새까만해. 새까매.
아유, 귀찮아. 그걸 그냥 가지고 사니까 어떡해.
응?
그걸 다 가지고 사니까 어쩌겠냐고.
그렇지. 그러니까 이런 미네랄 제품으로 독소를 빼줘야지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이거는 천연 오일이랑 사해 소금 같이 한 거예요. 이거는 오일은 몸에 좋은 거니까 그냥 소금만 털어내시면 돼요.
어,
네.
어,
이렇게 녹은 다음에 소금만.
정에도 흔하다.
<laughs>
정에도 흔해.
이 크림은 되게 촉촉하고 수분 유지가 되게 잘 되세요.
네.
그래서 9개월 이상 아기부터 다 사용 가능하신 거예요.
난생처음 이런 거 봤어.
아, 그래요? <laughs>
벌써 손이 너무 뽀얘. 이거 비교해보세요.
어우, 야. 이건 안 했어? 이건 안 했어?
아, 비교해보시라고. 일단 느낌이 어떤지 비교해보시라고.
<laughs> 아, 그
봐.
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지.
오른손이 원래 별로 더 안 예쁘잖아요. 보통 사람들이 일반적으로.
예, 응, 응.
근데 오른손이 너무 예쁘잖아요. 한번 느낌이 어떤지 왼손이랑 계속 한번 봐보세요. 양쪽을 다 하면 느낌을 모르잖아요.
야, 그래도 했으면 좋겠다.